누가 나와 얼굴을 마주할
이틀 전에 전역을 했으면 이제 한 2013년 뭐 한 5, 6월 군번 정도 되겠네요. 그쵸? 한 5, 6월, 6, 7월 군번? 그쵸?
돈은 권력을 위한 수단에 불과해.
2013년, 13년 6, 6, 7월 군번 정도 될 것 같은데. 그쵸? 6월 25일. 아직 너프 안 됐어요. 너프 안 됐고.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저는 09년 10월번이거든요. 일단은 게임 시작됐으니까 노래는 끄고, 오늘은 그 교육방송 두 번째인데, 탑 카시오페아죠. 탑 카시오페아. 이게 일반 게임이라서 이제 약간 그 챔피언이 겹치는 건 있겠지만은, 뭐, 크게 플레이 스타일에 있어서 크게 다른 점은 없어서, 일단은 탑 카시오페아는 블루팀과 레드팀을 그 놓고 봤을 때,
적들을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top을 갔을 때는 그 블루팀이 훨씬 더 좋죠. 왜냐면은 이제 정글러가 갱킹을 오는 동선이 이렇게 오는 게 이제 약간 제한적으로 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이렇게 그 퍼플팀으로 갔을 때 정글러의 그 갱킹력이 이제 이렇게 오는 게 훨씬 더 위협적으로 다가오기 때문에 아무래도 좀 퍼플팀이 약간 더 힘들다고 생각을 할 수 있겠는데요. 뭐 그거랑은 상관없이 일단은 카시는 이제 미드도 가고 top도 가는 챔피언으로서 좀 더
내가 뭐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활용을 잘 할 수가 있으니까 일단은 잘 해보고요. 미드를 갔을 때와 마찬가지로 일단은 도란 반지에다가 포션 2개 이렇게 딱히
힘은 잘 계산해서 써야 하지.
변화 없이 그냥 해줬고, 그리고 이제 탑카시 같은 경우는 라인을 무조건 땡기는 게 좋아요. 그래서 라인을 땡기는 방법이 약간 있는데,
심해.
이 미니언 어그로를 이렇게 처음에 끌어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미니언 어그로를 끌다가 이렇게 뭉쳐가지고 하면은 얘들이 이제 한 챔피언이 아니라 미니언 한 마리를 이렇게 집중 타격을 하거든요.
이용하거나 이게 세상에
그러면은 얘네 미니언은 훨씬 더 많은데 우리 미니언은 이제 약간 좀 어그로가 분산이 되기 때문에 아무래도 라인을 땡기는데 조금 더 도움이 되겠죠.
척추가 없어. 유연하다고? 그럼
어그로가 약간 분산이 되기 때문에 프로 경기에서도 많이 나오는 거고 저거는. 근데 지금 같은 경우 이렇게 챔피언 말고 미니언한테 Q가 맞게 되는 경우면은 근데 또 리븐이 Q를 또 미니언한테 써버리면은 라인이 자연스럽게 또 당겨지게 되겠죠.
수많은
카시 너프 예정이고 아직 너프가 된 건 아니니까 나중에 물어봐. 너프가 되면 그때 알려드릴게요. 아직 확정적으로 뭐 너프가 된 것도 아니고 정확하게 나온 게 없으니까 너프가 정확하게 되면은 그때 알려드릴게요. 그때. 네, 일단 리븐이 생쇼를 좀 하는데 이렇게 그 근접 챔피언 상대로 카시오페아가 이제 상당히 할만해요. Q 쌍동리 평타 이런 식으로 리븐이 막타를 이렇게 먹을 때마다 좀 견제를 해주면 아주 고통스럽게 좀 견제를 많이 받겠죠, 리븐이.
침착해.
네, 이렇게 라인이 땡겨지는 상황인데, 이게 최상의 상황이죠. 최상의 상황이고, CS도 놓치지 않게 잘 먹어주면 되는 거고,
다들 뭘 원하는지
이렇게 쌍둥이로 막타를 먹으면서 마나 수급도 최대한 해줘야겠죠.
당했습니다. 퍼스트 블러드.
아무래도 죽었어요. <clears throat>
적을 처치했습니다.
일단은 가볍게 좀 잡아줬고요. 리븐이 top에서 상당히 괜찮거든요. 챔피언 자체가 이제 쉴드도 있고 카시오페아 같은 챔피언들 상대로 대쉬기가 있기 때문에 카시오페아가 여차하면은 거리 계산을 잘 하지 못한다면은 많이 위험해질 가능성이 높아요.
이젠
카시오페아 같은 경우는. 근데 이제 거리 유지에 신경을 쓰고 이런 식으로 리븐이 막타를 먹을 때마다 Q스킬로 견제를 하고 평타와 쌍궁리를 활용해서 심각하게 이제 견제를 해주면은 아무래도 리븐이 라인전 단계에서 상당히 힘들겠죠.
멸하게 해주지.
아무래도 일단은 파브를 먼저 낸 상황이고 라인을 밀고 집으로 복귀를 해줄게요.
오,
<clears throat> 봅시다.
필요로 하는 곳이 따로 있네.
일단은 첫 번째 템은 무조건 연운을 가주는 게 좋고요. 그리고 top 같은 경우는 이제 마나 수급도 좀 부담이 되기 때문에 도란 하나 더 가주는 것도 좋고, 이렇게 핑와를 하나 더 사서 여기 삼거리 쪽에 이제 핑와를 하나 박아주면은 좀 더 안정적으로 이제 라인전을 풀어나갈 수 있겠죠.
죽어서도 날 잊지 못.
그리고 이제 카시오페아를 했을 때 미드가 좋을까 아니면 카시가 top이 좋을까, mid와 top을 고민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일단 저 같은 경우는 이제 mid나 top 둘 다 크게 다를 게 없고 부담이 되지 않는데, 초심자분들이 하기에 카시를 처음 할 때는 이제 미드가 조금 더 좋겠죠.
날 힘들.
왜냐면은 라인도 짧고 블루 버프도 먹을 수 있고, 그래가지고 이제 top 같은 경우는 이렇게 라인 관리를 제가 지금 잘하고 있어서 그렇지 라인 관리 자체가 안 돼버리면은 많이 힘들거든요.
늘 하지.
top이 많이 힘들어질 수가 있어서 초심자분들이 하기에는 top은 조금 힘들 수 있고, 그렇다고 그렇게 힘든 것도 아니에요.
일은 칼날.
조금 하다 보면은 어느 정도 감을 잡을 수 있으니까. Q를 뿌리는 시점은 어제도 했지만 이렇게 리븐이 막타를 먹는 이 시점에 Q를 뿌려주고 이렇게 들어가고요.
쌍동이, 아, my god. <laughs> 쌍동이가 쿨 타임이 돌아가지고 못 잡았네요.
그래서 써야.
아쉽게. 대포는 항상 놓치네요. 아, 네요. 간만입니다. 일단 리븐도 플래시가 빠졌고 저도 빠졌는데, 이러면은 상대의 리신이 top으로 올 가능성이 아주 높죠.
폭력, 난
리신이 top으로 올 가능성이 아주 높은데 일단은 미드 쪽에 보였고, 이러면은 리븐이 이제 그 물약이 없기 때문에 조금 더 몰아붙여가지고
다들 좋아하는지 난 알고.
견제를 해줄 필요성이 있겠죠. mana potion 하나 빨고. 저거 조심해야 됩니다. 리븐 조심해야 돼요. 신드라 저건 죽었네요. 살았나요? 좋습니다. 신드라 거의 죽은 거나 다름이 없었는데 살았네요. 다행스럽게. 일단은 리븐이 지금
독사를 건드리면 곤란.
물약이 없기 때문에 아마 저거는 집을 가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좀 해보는데, 이게 리븐이 저한테 다가올 수가 없기 때문에 굳이 여기서 라인을 밀 필요는 없죠. 라인을 최대한 늦게 밀면서 리븐의 CS 손실을 유도하는 게 가장 최상의 플레이겠죠.
그러니까
아무래도 지금 같은 경우는 mana를 채우면서.
적들을 가까이 난
아, 교육방송 할 때는 진지해요. 아, 근데 카시를 모르는 분들이 보니까 조금 정보를 많이 알려준다는 생각으로, 그 생각을 하다 보니까 이게 좀 진지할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오케이. 일단 제가 봤을 때 리신이 한번 올 것 같아요. 근데 리신이 오더라도 크게 위험할 것 같진 않네요. 잡았어요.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laughs> 아니! 아니, 이건? 이런 경우가 있기 때문에 카시는 제가 항상 말하지만은 카시 이퀄 기다림이에요. 기다림. 그래가지고 이렇게 무리를 하다가 또 딸 수가 있기 때문에 또 이런 무리를 하지 않는 거를 좀 보여드리려고 한번 죽었습니다. 일부러 죽었어. 일부러. 일부러 죽었고, 어차피 리븐을 땄긴 땄는데 항상 겸손한 마음으로, 카시는 겸손해야 되는 챔피언이기 때문에 항상 겸손한 마음가짐을 가지고 무리를 하지 않으면서 상대방이 나한테 들어오는 거를, 그거를 항상 기다리면서 하는 게 좋겠죠.
타게 만들어지.
아무래도.
당했습니다.
아, 사실만 얘기한 겁니다. 사실만 얘기한 거예요. 일단은 bottom 라인이 카시고요. 아, 좋아요. 블리츠 좋구요. 좋습니다.
날 떨쳐내지 걸.
아군이 당했습니다.
땡겨가지고 우리 편을 죽였나 보네요. 트리스타나를. 뭐야, 베인이 어딨죠? 아, 베인이 처형당했나 보군요. 처형을 당했네. 처형을 당했는데 일단은 라인이 좀 많이 당겨져 있는 상황인데 아주 괜찮습니다. 라인 상황이 아주 괜찮고, 저걸 과연 노틸이 땡길 수 있을지에 대해서 평타를 먼저 쳐야죠. 궁극기까지 좋아요. 평타 가시구요. 야, 평타 뱀 한 마리. 카시가 이 평타를 날리는 게 정확하게 뭘 날리는지 모르겠는데 뱀 한 마리가 나가는 것 같죠? 스르륵. 뱀 한 마리가 스르륵 나가는 것 같은데 정확하게 어떤 게 나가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근데 제가 봤을 때는 뱀 한 마리를 한 마리씩 이제 톡톡톡톡 날리는 것 같은데 지렁이인지는 모르겠고 독사를 한 마리씩 날리는 것 같죠?
발
독사가 한 마리씩 나간다면은 평타도 어마어마하게 세야 될 텐데 사실 평타는 그렇게 세지 않죠?
침착해.
일단은 노틸러스가 와서 한번 top에서 킬을 내줘가지고 좀 더 상황이 좋게 됐네요. 일단 CS가 92개고 리븐 같은 경우는 41개 좋습니다. 물약 하나 사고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라인을 다시 복귀를 합니다. 그쵸. top 카시오페아를 했을 때 가장 문제점이 이제 상대 정글러가 갱킹을 오면은 피하기가 힘들다.
내가 뭘
그런 점이 가장 문제인데, 그거에 대해서는 일단은 초반에는 라인을 최대한 땡겨서 플레이를 하는 게 좋겠고, 중후반으로 넘어갔을 때 라인전이 길어진다. 그러면은 어느 정도 상대 정글러의 이제 동선을 예측을 하는 것도 있겠고, 아니면은 좀 와드를 깊숙하게 박아주는 것도 필요하겠죠, 아무래도. 근데 지금 같은 경우는 이제 리븐이 계속적으로 라인을 밀기 때문에 굳이 뭐 와드를 박아줄 필요도 없겠네요. Q 한 번 더 남았죠.
특별히 원하는 게 있나?
쓰지 않네요, 앞대시로.
원하는
일단은 라인이 당겨지는 라인이니까 최대한 당겨보도록 하겠습니다. 뒤로 무빙하면서 깔끔하게 잡아주면 되겠죠. 깔끔하게 잡아주면 되고, 이 리븐 같은 경우는 이제 약간 순식간에 파고드는 게 아니면은 좀 애매할 수가 있어요. 카시의 궁극기를 맞아버리면은 아무것도 못할 가능성이 높아서, 그래가지고 리븐이 약간 힘들 수가 있는데, 일단은 뭐 이런 식으로 topline전이 아주 무난하게 흘러가고 있고요.
내
뭐 추가적으로 카시에 대해서 아예 모르시는 분들이 볼 수도 있으니까 잠깐 카시의 스킬을 설명을 해드리면은, 일단은 Q스킬 같은 경우는 카서스나 아니면 뭐 신드라 그런 챔피언과 같이 땅바닥에 뿌리는 스킬이에요. 땅바닥에 뿌리는 스킬. 근데 이게 사거리가 850이거든요. 그리고 그 범위가 이제 한 75 정도가 되기 때문에 거의 900에 육박하는 사거리를 가지고 있고, 그렇기 때문에 이제 견제가 상당히 용이하겠죠, 아무래도. 그리고 Q도 그렇고 W 같은 경우는 이제 애니비아의 궁극기 그런 것처럼 작지만 계속적으로 이렇게 도끼 구름이 슬슬 스물스물 올라오면서 그 지역을 계속적으로 독으로 중독을 시키겠죠.
걸명은 불과
그래가지고 만약에 상대방이나 뭐 챔피언한테 Q나 W를 맞추게 되면은 티모의 독이나 뭐 신지드의 독같이 상대방이 이제 중독 상태가 걸리게 되는데, 그 상황에서 쌍독리를 날리게 된다면은 이런 식으로, 원래 같은 경우는 이제 쌍독리 쿨 타임이 5초지만은 이렇게 중독 상태가 걸리면은 0.5초로 초기화가 되겠죠.
수가
이런 식으로. 그래가지고 AP 챔피언 중에서는 가장 딜 로스 구간이 없이 지속적인 폭딜이 가능한 게 이제 카시오페아가 단연 원탑으로 뽑힐 수 있는 부분이고, 궁극기 판정 같은 경우는 카시오페아 그렇게 안 좋진 않아.
이용 이용
약간 비스듬하게 옆을 봐도 궁극기가 석화가 들어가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그렇게 안 좋진 않아가지고 정면이나 측면을 보고 있으면 상대방이 석화에 걸리고요. 상대방이 이제 뒤편을 보고 있다 그러면은 데미지는 똑같이 들어가고 이제 슬로우 효과만 들어가죠.
잠깐
그리고 이제 아이템 트리 같은 경우는 top에서 이제 뭐 상대방의 그 조합을 딱 보고서 가는 것도 있긴 하겠지만은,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지금 상황이면은 제드, 리븐, 뭐 리신, 베인까지 있기 때문에 두 번째 코어로 뭐 조냐 정도를 생각을 해보면 되겠네요.
보단 날
조냐 정도를 뽑는 게 가장 안전하게 할 수 있겠죠.
물어.
일단은 카시의 선템은 무조건 대천사가 좋아요. 왜냐면은 대천사를 가지 않으면 마나통이 이렇게 늘어날 수가 없고, 그로 인해서 딜을 많이 박을 수가 없거든요. 대천사 이외에 이제 뭐 마나 수급템인 뭐 성배라든지 아니면 모렐로 같은 경우가 마나를 충족할 만한 템이 될 수 있는데, 그걸로는 카시의 그 마나 소모량을 감당을 할 수가 없어요.
모든 문제 이회
절대 감당을 할 수가 없기 때문에 무조건 대천사가 좋습니다. 카시는 무조건 선대천사를 가는 편이 좋고, 카시 같은 경우는 이제 Q스킬이나 W스킬이 이제 땅바닥에 뿌리는 스킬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대천사의 스택을 모으는 게 상당히 쉽죠. 상당히 쉽습니다. top 같은 경우도 이제 블루를 먹지 못하는데도 불구하고 지금 mana가 부족한 상황이 거의 나오지 않기 때문에 무조건 선 대천사를 가는 게 좋고, 라일라이 같은 경우나 뭐 그러니까 데캡을 가는 게 좋을까 아니면 라일라이를 가는 게 좋을까, 그거에 대해서도 고민을 하신 분들이 있는데, 좀 상대방이 나를 물고 약간 좀 tanky하게 가는 게 좋겠다, 상대방이 나한테 순식간에 접근해서 내가 녹을 것 같으니까 나는 좀 더 tanky하게 가겠다, 그러면은 라일라이가 나쁘지 않고, 그냥 아예 나는 그냥 딜로 녹여버리겠다, 그러면은 뭐 그냥 데캡을 가도 되고요.
조심해. 나
저 같은 경우는 라일라이보다는 그냥 데캡을 좀 가는 편이죠. 아무래도 라일라이보다는 데캡을 좀 많이 가는 편이고, 일단은 이제 top이 끝났잖아. 라인전 같은 경우가 라인전이 끝났는데, 지금 뭐 다른 라인을 보면은 미드가 아직 밀리지 않았고 용 시간을 체크해 봤을 때 1분이 남았기 때문에 조금 내려가서 이제 합류를 해줄 필요성이 있겠죠.
늘
아무래도 베인이 지금 깝치는데 이건 절대 깝치면 안 될 부분이죠.
소환사가 다시 연결되었습니다.
날 잊지 못하게 만들.
지금 베인이 상대 원딜러인데 절대 깝치면 안 될 부분이에요.
날뛰고 있습니다.
왜냐면 제가 워낙에 세기 때문에 <laughs> 그냥 녹아버립니다.
독사를 곤란해.
흡책과 흡총은 뭐가 더 좋나요? 저는 약간 궁금한 점이 있는데, 흡책이랑 흡총을 왜 헷갈려 하죠? 흡총의 상위템이 흡책인데 흡책과 흡총이 흡책과 흡총 둘 중에 뭐가 더 좋나요? 이거는 어그로인가요? 어그로? 흡총의 상위템이 흡책인데 뭐가 더 좋다는 말은 이해가 안 돼. 항상 듣는 말이지만은 이해가 안 됩니다. 흡책과 건불이겠죠? 건불, 총검. 흡책과 흡총 중에 뭐가 더 좋나요? 그거는 lol을 안 해보셨다거나 아니면은 나는 어그로꾼이다, 둘 중에 하나겠죠? 아니면 뭐 아이템에 대해서 제대로 알지 못하거나.
조금 더 오래 너와
일단은 돈 되는 대로 조냐를 먼저 갖고, 그리고 중포이고서 하나 사가지고 용 쪽으로 내려갈게요.
내가 다
일단은 용을 가주는 게 맞겠죠? 우리 노틸러스까지 오면은 노틸님 오셔야죠.
할리를
야, 이거 가자 이거. 노틸러스 어디 있습니까? 난리 났네요.
돈은 권력을 멈추.
Mid go go. 아, 좋습니다. 리신이 이제 용스틸을 하려고 했는데 그걸 견제하면서 잡기까지 해버렸네요.
날 떨쳐내기 힘들걸.
<clears throat> 그리고 흡총을 좀 선호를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카시오페아는요 쌍둥이 흡혈이 있기 때문에 흡총의 의존도가 그렇게 높지 않아요. 흡총의 의존도가 높지 않아.
비밀은
그래서 굳이 뭐 흡총을 가지 않다고 하더라도.
말
Oh my god, 어디까지 가나요? 아! 궁극기 뭐죠? 방금 궁극기 뭐였나요? 잘못 본 건가 내가? 아무도 안 맞은 것 같은데? 궁극기가 아무도 안 맞은 것 같죠 이거? 깝깝하죠? 땡겨.
조심해.
어? 노틸? 가지고요.
도저히
<laughs> 우리 노틸러스님이 적팀 타워로 돌진하셨네요.
적들의
좋습니다.
나 가까이
저런 팩이 좋아요. 아주 좋아요. 일단은 조냐를 샀기 때문에 방금은 이제 약간 생존이 가능했죠. 조냐를 사서 생존이 약간 가능했습니다. 저거는 들어가지 않는 게 좋을 것 같고, top을 한 번 더 밀고 그 다음 템은 약간 생각을 해보죠. 아니, 하루에 한 번씩 그 일반 게임을 하면서 연습을 하고 있어요. 그 카시 교육방송에 대한 연습을 좀 하고 있어요. 카시 공부방송이죠. 공부방송. 카시를 아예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하루에 한 번씩, 한 판씩 하고 있습니다.
곧 돌아올게.
네, 다음 판은 랭게임을 가야죠. 당연히.
잠깐만 기다려.
다음 판은 랭게임을 갑니다. 일단은 20분에 6kill 1death CS 210개.
수많은 적이 작은 속삭이 하면
일단 분당 CS가 넘었죠. 좋게 흘러갑니다. 레벨 14에다가 좀 많이 잘 컸네요. 많이 잘 큰 상태고, 이제 만약에 카시가 top을 갔을 때 궁금해 하시는 분들, 궁금한 부분이 이제 top 1차를 밀었을 때 카시가 어떻게 해야 되나, 그런 거에 대해서 약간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저 같은 경우는 top 1차를 밀면은 아래로 내려갈 상황이 아니면 계속적으로 그냥 밉니다.
내가 도저히 이용하거나
저 같은 경우는. 그래서 상대 정글러가 나를 신경을 쓸 수밖에 없게 만들어요. 저는. 그렇게 한 다음에 최대한 죽지 않는 선에서 상대방을 따면 더 좋고, 아니면은 최대한 죽지 않는 선에서 이제 상대방의 어그로를 끌면서 아래 라인에서 우리 mid나 뭐 bottom 듀오랑 같이 정글러 이렇게 해가지고 좀 이득을 볼 수 있도록 만들어주는 게 최상의 플레이겠죠. 아무래도. 제가 이렇게 top을 밀면은 한 두세 명 정도 올 거예요. 아무래도 올 건데, 그거에 대해서 당해주지 않으면 최상이지만은 카시가 뚜벅이기도 하고 도주기가 그렇게 좋지 않기 때문에 쉽진 않겠죠. 네.
네. <laughs> 이런 식으로 이제 top과 정글러를 따버리게 된다면은 아주 최상의 조건이 되겠죠.
원하는지
방금 같은 경우는 이제 저를 싸먹으려고 이제 샌드위치를 해먹으려고 한 건데, 아무래도 제가 백 무빙을 치면서 리신을 때리고 리븐을 때려가지고 우리 리신과 리븐이 조금 당황을 하면서 죽는 각이 나왔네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카시는 그 원딜러보다 더 그 kiting 능력이 좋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빠지면서 싸우는데 아주 특화되어 있는 챔피언이에요. 빠지면서 싸우는데. 블리츠 그랩 평타. 좋습니다. 좋아요.
널 참기 힘들걸.
아주 좋습니다. <clears throat> 일단은 제가 지금 리신이 저기 있는 것 같은데 한 번 더 오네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My god, 이건 죽을 것 같은데? 좋아요. 이렇게 어그로를 끌면은 이제 다른 데서 이득을 보면은 최상이겠죠. 어차피 죽어도 그렇게 큰, 그런 큰, 그건 없어서 나쁘지 않습니다. 리신, 평타, 트타, 평타. 좋습니다. 잘하면 이길 것 같은데? 평타 치면서, 트타, 트타, 평타. 좋아요. 저 트리스타나의 아이템이 지금 무대에다가 이제 거의 유령무희 전이기 때문에 데미지가 좀 상당하게 들어가고, 세 번째 템으로는 그냥 라일라이 정도로 갈게요. 지금 애들이 이제 뚜벅이 챔피언이 많기 때문에 조금 탱탱하게 가는 식으로 해가지고 라일라이를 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척추가 없다고.
일단은 지금 상황이 많이 좋고,
유연하다.
바론을 가도 그렇게 크게 부담이 되지 않은 상황이죠. 바론핑을 한번 찍습니다. 바론핑을 찍고 바론을 가도 큰 부담이 안 되겠죠.
자기야,
바로 가면 될 것 같아요. 스타도 지금 무대에다가 팬등까지 나왔기 때문에 전혀 무리가 되지 않는 상황이죠.
수많은 전쟁이
스타 와야 돼, 스타. 스타가 와야 합니다. 아, 자이로 드롭 좋아요. 놀이기구 한 번씩 태워주네, 바론이. 바로 용쪽을 찍죠. 바로 용쪽을 찍고, 아무래도 먹혔을 것 같아요. 용이 아무래도 먹혔을 것 같긴 한데, 그래도 한번 가봐야죠. 안 먹었을 수도 있으니까. 뒤편으로 갑니다. 어? 베인 터지고요. 아, 좋습니다.
처치했습니다.
아주 좋아요. 바로 미드 가죠. 정비하지 말고. 정비하지 말고 그냥 미드 가자, 이거.
이거 그냥 정비 안하고 그냥 mid 가도 됩니다. 이거 mid 가면은 터져요. 터집니다. 이거 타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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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워. 타워! 뭐해, 왜 안 때려요? 에이! 타워 좀 치지. 이거 타워를 부술 수 있는데 이러면은 좀 애매해지는데, 이거? 이게 타워를 평타로 좀 때렸으면 부셔졌거든, 이게. 어? 신드라 분이 나까지 이건
아군이 당했습니다.
airborne을 시켜버리셨네요. 네. Double kill 좋구요. Triple 좋습니다. 깔끔하게. 서렌이 나왔네요. 깔끔하게 이렇게 top카시를 마무리 짓네요. 좋습니다. 좋습니다. 좋아요. 수고하셨고 고생하셨습니다. 딜량은 이 정도 박았네요.